내 말 잘 들어. 멍청하게 굴어서는 안 돼. 네가 할 일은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는 거야.
먹는 거는 좋아요.
Super Grenade!
아예.
Armor Piercer!
좋아요. 이 정도는 가뿐하죠. 감사합니다.
参りますわよ。あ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계획대로였답니다.
구슬치기 시간입니다. 개구르 개구르르.
문제 없습니다.
가고 있다.
등가 교환.
그러죠.
갑니다.
자, 완벽한 시간을 보낼 준비는 됐겠죠?
누구 마음대로 아직 모자라.
그냥 찌그러져 있어.
모여라.
명령대로 목적지 확인.
어? 끝났나요?
뒤를 봐라.
All clear.
난 언제 어디서든 강한 쪽 편이다.
이 멍청한 돼지, 뇌세포가 있긴 있어.
참 잘했어요.
아직도 뭘 모르는 놈들이 있군.
바람직한 결과 실행 가능.
심판의 시간이 왔다.
거기서 나오십시오. 다시 전장으로. 그러죠.
깔끔하군.
お相手して差し上げますわ。そちらですの。やっ。
노래는 이제부터라고요? 나쁘지 않네요.
어둠으로부터.
これはいかが。突き抜ける優雅さで。
혼란스러움 회복 완료.
내가 공격하마.
꼼짝 말라고. 깔끔하군.
私の出番ですわね。
이만 끝내죠.
少しだけはしゃいでみましょうか。작전 타임!
준비 완료.
あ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皆様、ご健闘をお祈りいたしますわ。
이건 새 힘에 따른 대가인 거겠죠. 완벽한 날이네요.
前進いたしますわ。やっ。
조심해야 함. 이동할 수 없음.
参ります。
용납할 수 없음. 재구성 완료.
All clear. 대체 기동 코드를 실행합니다.
노래는 이제부터라고요? 근사하네요. 깔끔한 마무리 멋져요.
혼란스러움.
내겐 아직 할 일이 있다.
어이.
더 놀아주시겠어요? 문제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お覚悟はできていらっしゃるのかしら。
모두들
같이 노는 거야. 딩가딩가딩.
수고 많았습니다.
Drop shot!
参ります。
준비 출발! 이리로 와!
スコビル値1000万級の激辛ですわ。
이거야.
좋지 않음.
美味しい。それは尊いものですわね。